국민권익위원회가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 사건 종결 처리에 대한 반발로 최정묵 권익위원이 사퇴한 데 대해 유철환 권익위원장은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유 위원장은 정부 세종청사에서 진행된 브리핑에서 최 위원이 비상임위원으로 최선을 다해준 것에 감사한다면서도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사임하고 논의 중인 사안을 공개한 점에 대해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명품백 수수 사건 의결서에 소수 의견이 담겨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 규정이나 기존 사례가 없으므로 전원위원회에서 추가 검토와 논의를 거쳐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권익위는 명품백 수수 사건을 종결하려 했으나 소수 의견 반영 문제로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권익위는 오늘 오후 전원위원회 회의를 열고 회의록과 의결서 통과 여부를 재논의할 예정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이 아니다라고 결론 내린 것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강득구 의원은 불법이 분명하다고 반박했습니다.
국민에게 명백백백하게 사실을 밝혀야 합니다. 또한 검찰은 성역 없는 수사를 해야 됩니다.
강 의원은 권익위가 작성한 대통령 선물 위법성 판단 기준 문건을 공개하며 김 여사가 받은 명품백이 청탁금지법 위반에 해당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은 김 여사 측의 소환조사와 서면조사 등 다양한 조사 방법을 설명했으나 김 여사 측은 소환조사 전망을 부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검찰은 김 여사에게 명품백을 제공한 최재영 목사와 관련된 인물들을 조사하며 의혹을 밝혀가고 있습니다. 참여연대는 권익위가 명품백 수수 사건을 종결 처리한 것에 반발하며 재조사를 요청했습니다. 참여연대는 김 여사가 고급 양주와 책 등을 추가로 받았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전면 재조사를 요구했습니다. 권익위는 신고가 접수돼 조사 착수 여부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대통령실은 김건희 여사가 받은 명품백을 보관 중이며 대통령 기록물 여부는 아직 판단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권익위와 대통령실의 입장이 다르다는 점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이나 뉴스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이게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게 되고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